집에서 즐기는 포도와인 만들기, 발효의 낭만. 안녕하세요. 오늘은 집에서 작은 와이너리를 열어볼까요? 와인을 한 모금 마실 때 느껴지는 그 깊고 은은한 풍미, 사실 포도와 효모가 오랜 시간 서로의 팀워크를 펼친 결과물입니다. 특히 껍질에 붙어있는 효모와 포도의 당도가 와인의 운명을 좌우한다니 왠지 운명적인 러브스토리 같죠? 발효의 시작은 도구에서. 저는 설탕이나 시판 효모를 거의 쓰지 않는 스타일이에요. 알코올 도수가 조금 낮더라도 포도알 하나에 담긴 당분과 껍질의 천연 효모만으로 담그는 걸 좋아합니다. 그게 와인의 진짜 자연스러운 매력 같거든요. 물론 초보자라면 시판 와인 효모를 쓰는 게 훨씬 안전하고 실패율도 낮습니다. 포도의 당도가 십칠 브릭스 이상이면 설탕을 굳이 넣지 않아도 충분하지만 조금 부족하면 살짝 보충해도 됩니다. 발효통은 유리병, 스테인리스, 식품용 플라스틱 중 아무거나 쓰면 되고요. 도구는 거름망, 깔때기, 병입용병, 스푼, 에어락, 고무마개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위생관리. 발효의 주인공은 효모지만 잡균이 끼어들면 와인이 잡맛과 잡내로 망가집니다. 발효통과 도구는 주방용 알코올이나 끓는 물로 꼼꼼히 소독하세요. 포도 준비와 천연효모 살리기. 포도송이를 흔들어 상처난 알맹이나 덜 익은 건 과감히 골라내세요. 껍질에 있는 희뿌연 천연 효모가 살아있어야 발효가 자연스럽게 진행됩니다. 그러니 너무 세게 씻지 말고 살살 헹궈준 뒤 물기는 채반에 담아 최대한 빼주세요. 씨를 터뜨리지 않도록 손이나 으깨는 도구로 살살 으깨는 게 포인트. 씨가 터지면 떫은 맛이 강해집니다. 거봉은 알맹이가 크고 줄기에서 잘 떨어져 초보자에게 편리합니다. 포도줄기와 껍질, 씨에는 떫은 맛을 내는 탄닌 성분이 있지만 적당히 남아있어야 와인의 색과 맛이 선명해집니다. 너무 제거하면 밋밋하고 너무 많으면 거칠고 떫어져요. 마치 요리에 소금간 맞추듯 조화가 중요하죠. 일 차 발효는 효모의 첫 댄스. 깨끗하게 소독한 발효통에 으깬 포도와 설탕을 넣고 잘 저어줍니다. 완성된 와인이 단맛이 지나치게 난다면 설탕을 너무 많이 넣었거나 알코올 발효가 끝나지 않아 미분해된 당분이 남았기 때문이에요. 으깬 포도는 발효통에 가득 채우지 말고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까지만 채우세요. 나머지 공간은 효모가 춤추며 거품과 가스를 내보낼 무대입니다. 고무마개와 에어락을 장착하면 공기는 막고 가스는 빠져나가 발효가 건강하게 진행됩니다. 어? 에어락이 없는데? 걱정 마세요. 하루 일, 이 회 발효통 뚜껑을 열었다 닫아주면 가스가 잘 빠져나갑니다. 알코올 발효의 좋은 온도는 이십에서 이십오 도, 기간은 칠 일에서 십사 일. 요즘이 포도와인 만들기에 가장 좋을 때입니다. 효모가 신나게 활동하도록 하루 한 번 가볍게 저어주세요. 일, 이 일이 지나면 거품이 올라오고 통 안에서 뽀글뽀글 가스가 생기며 온도가 올라갑니다. 놀라지 마세요. 효모들이 열정적으로 댄스 파티를 벌이고 있는 중입니다.
껍질과 과육이 위로 떠오르면 초산균이 번식하지 않도록 하루 일, 이 회 저어주는 게 좋아요. 이 차 발효는 기다림의 품격. 일 차 발효가 끝나면 포도 껍질과 씨, 효모 사체 등이 바닥에 가라앉고 와인은 점점 맑아집니다. 이때 가정에서는 압착기가 필요하지 않아요. 채반을 사용해 껍질과 씨를 걸러내고 맑은 발효액만 새로운 발효통에 옮기면 됩니다. 이제 이 차 발효의 시작입니다. 서늘하고 어두운 곳에서 이, 삼 개월 동안 천천히 숙성 발효가 진행됩니다. 좀 더 맑고 잡내가 사라진 와인을 맛보시려면 일, 이 개월 간격으로 래킹 작업을 진행합니다. 이 과정에서 와인은 부드럽고 깊은 풍미를 얻게 됩니다. 래킹 작업? 맑음으로 가는 세심한 청소. 포도와인을 대량으로 생산하는 작업장을 기준으로 보면 racking은 아주 중요한 단계입니다. 일 차 발효가 끝나면 통바닥의 껍질, 씨, 효모 사체, 단백질 덩어리 등이 가라앉습니다. 그대로 둔다면 이 침전물이 와인의 잡내나 혼탁함을 남길 수 있어요. 그래서 호스나 펌프를 사용해 위쪽의 맑은 액체만 조심스럽게 다른 깨끗한 발효통으로 옮겨줍니다. 이 과정을 보통 일, 이 개월 간격으로 반복하며 매번 침전물이 줄어들고 와인이 점점 더 맑아지고 깔끔한 풍미를 갖게 됩니다. 쉽게 말하면 침전물은 버리고 맑은 와인만 새 통으로 옮기는 세심한 청소정제 과정이에요. 병입과 숙성은 기다림의 완성품. 모든 발효가 끝난 맑은 와인을 병에 담고 밀봉합니다. 서늘하고 빛이 없는 곳에서 최소 일에서 삼 개월, 길게는 일 년 이상 숙성하면 한층 더 부드럽고 품격 있는 맛을 선사합니다. 와인도 사람처럼 시간이 주는 깊이가 있거든요. 꿀팁과 주의사항. 첫째, 당도가 낮으면 설탕을 조금 보충해 알코올 도수를 십에서 십이 퍼센트로 맞추세요. 둘째, 떫은 맛이 강하면 껍질과 씨가 오래 담겨있지 않도록 조절하세요. 셋째, 발효 초기에는 하루에 한 번씩 저어 초산균 번식을 막으세요. 넷째, 모든 도구와 병은 철저히 소독해 잡균 오염을 막으세요. 법적으로 중요한 점. 첫째, 한국에서는 주세법상 허가 없이 주류를 제조 판매하는 것은 불법입니다. 둘째, 가정에서 취미로 소량 담글 때만 허용되며 판매는 절대 금지입니다. 한 잔의 예술. 포도를 고르고 으깨고 거품이 피어오르는 발효 과정을 지켜보는 건 마치 작은 생명의 탄생을 바라보는 듯합니다. 단맛 가득한 포도가 발효를 거쳐 부드럽고 향긋한 와인으로 변해가는 그 순간은 매번 신비롭고 감탄스럽죠. 병입과 숙성이 끝난 뒤 잔에 부어 마주하는 첫 모금은 단순한 술이 아닙니다. 그 속에는 기다림의 미학, 자연의 질서, 그리고 손수 만든 기쁨이 담겨있죠. 집에서 만든 거봉 와인은 그저 한 잔의 음료가 아니라 시간과 정성이 빚은 작은 예술 작품입니다. 첨가물 없이 나만의 포도와인 만드는 방법은 절대 어렵지 않아요. 오늘 여러분도 집에서 이 발효의 낭만을 한 모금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 생각해봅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라도 댓글 주세요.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구독하기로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